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정잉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오랜만에 PlayStation 5를 가져오게 됐는데요. 이번에 소니에서 진행하는 PlayStation 5 캠페인에 참여하게 됐어요. 한 6개월 정도 진행이 되고 한 달에 한 개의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함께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저한테 추천을 해주시면 제가 한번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아보다 보니까 라쳇 앤 클랭크라는 게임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가지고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플스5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없어서 못 구하는 바로 그 PlayStation 5거든요. 이 정말 소중한 공기청정기 X고요. 와이파이 기계 아니고 음이온 생성기 아니고 공기청정기 아니고 게임기예요. 게임기 PlayStation 5고요. 이게 바로 듀얼센스인데요. 이제 이번에 나온 화이트 블랙입니다. 화이트 블랙. 디자인 이쁘죠? 저도 예전에 플스4를 쓰면서 패드를 이렇게 써봤는데 확실히 이게 조금 더 약간 투명하게 돼 있고요. 요게 조금 길어진 것 같아. 내가 직접 써보니까 누르기 좀 편해진 느낌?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무튼 그립감 좋고요. 진동이 그렇게 쩐다음에 이렇게 채팅을 주셨는데 이게 햅틱 피드백이란 기능이 있어요. 햅틱 피드백. 진동이나 이런 거를 경험하는 것 같은 그런 리얼함을 줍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싸운다, 뭐 칼을 쓴다, 활을 쓴다 약간 이런 게 있으면은 약간 이게 진짜로 진동을 줘서 경험하는 듯한 느낌을 주게 햅틱 피드백이라는 그런 기능까지 탑재가 돼 있다요. 그래가지고 좀 더 리얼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 일단 헤드셋부터 해보고 싶은데 헤드셋은 이렇게 생겼고요. 심플하게 생겼죠? 디자인 이뻐. 이거 약간 요즘에 보면은 힙한 사람들 쓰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심플하고 약간 힙한 느낌. 이런 느낌 쓴데 아, 요거 이름은 PULSE 3D. 멀리 있는 거는 멀리, 가까이 있는 건 가까이. 약간 이렇게 리얼하게 3D로 이제 들을 수 있는 입체 음향이 가능하대요. 화려한 사운드, 공감각적인 사운드 뭐 이런 것도 즐길 수 있고 이걸 일단 보여드릴게요. 어떤 건지. 안 들려요 이젠? 됐나? 오, 터치패드. 어? 다음. 근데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아 진짜. 진동이 이거 진짜 이거 한번 만지게 해보고 싶다. 이거 진짜 신기해. 진짜 이게 아까 탁탁탁 쌓이는 거 느낌이 있었잖아. 진짜 여기 쌓이는 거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진동이 되게 세밀해요. 한번 놀러 와도 되냐고? 그건 좀 그래. 이게 진동이 오면서 여기서 따다닥 소리가 나잖아. 그래가지고 지금 무슨 용수철 같은 그 질감을 다 느끼게 해준다 해야 되나? 진동이랑 그 소리까지 이제 돼가지고 진짜 리얼해. 막 땡길 때도 둥둥둥둥둥둥둥둥. 아, 이거 진짜 님들이 못 느껴서 진짜 아쉽다. CPU 강자. 이 걸을 때도 통통통통 진동이 다 달라. 아까는 웅 하는 진동이고 여기 걸을 때는 유리 위를 통통통통 걷는 그런 튕기는 그런 진동이죠. 되게 상큼한 진동 같은 게 느껴지고 냉각성 샘터. 아, 지금도 그래서 이렇게 바람 소리 나잖아. 이게 근데 왜 무료 게임으로 이렇게 들어있는지 알겠다. 플스 이 듀얼센스랑 이것들의 약간 정수를 느껴보라고 한번 넣어놓은 것 같아요. 깨부셔. 친구인가 본데? 그래도 부셔. 엉덩이 때려. 봐봐, 지금도 모래 위를 걷는 진동이고요. 아, 진짜 설명을 해주고 싶다. 우리 집 와볼래? <laughs> 아니 우리 집, 아, 저기요. 한번 놀러 와도 되냐고? 그건 좀 그래. 기능들 봤으니까 라쳇 앤 클랭크를 해봅시다. 이응, 이응. 왜냐하면 라쳇 앤 클랭크 안에도 듀얼센스 기능이랑 3D 입체 음향을 들을 수 있게 그게 돼 있대. 호환이 된대. 이렇게 꼈을 때도 깔끔하고 일단 귀가 편해. 이퀄라이저 세팅 뭐 이런 것도 돼 있고 이 입체적인 음향 요런 게 됩니다. 라쳇 앤 클랭크 오늘 할 게임도 뭐 위치가 저기 있으면 저기서 들리고 막 이런 공감각적인 그런 소리가 가능이 하대요. 그런 이런 장비들을 이용해서 라쳇 앤 클랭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플스 근본 게임 맞아. 그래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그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쳇 앤 클랭크입니다. 은하계를 구한 영웅이구나. 아, 은하계를 구한 영웅이라서 지금 온갖 외계인들한테 이렇게 사랑받고 있는데 이런 외계인들한테 사랑받는 삶? 솔직히 뭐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근데 엄청 선명하다. 선명하고 엄청 화려해.
Must he tell the entire galaxy?
여러분한테도 그렇게 보일라나? 내 눈에는 진짜 선명해 보이는데.
Wait, a gift? For what? Oh, you will. We better get moving then.
영화를 보는 것 같아. 4D 영화 보는 것 같아. 오, 씨, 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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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화려한데, 화려한데. 나 잘하는데? 넌 뭐 보고만 있어, 마.
Nefarious' ship! We've got to find a way up there!
화려하다. 진짜 화려하다.
The taxi.
점프다, 연서가. 어쩔 점프? 어쩔 점프?
His defenses are weakening.
Yes, run from me.
헉? 예쁘게 던지네, 예쁘게. 죽어. 아.
We're going to a dimension where I always win.
Whoa! Considerably.
Oh no.
How bad is it?
오, 뭐야.
To the depths! How many arms you got? Get off me ship! I'll create ya!
내가 갑자기 온 거긴 한데.
Emperor Nefarious.
제가 원하는 차원으로 갔나봐.
Emperor!
What is this place?
리벳이다. 클랭크 저기 있네.
Clank!
아!
No.
Jump and Phantom Dash! The glove handles the rest. Don't be scared.
오.
Want to go even further? Jump and Phantom Dash!
오.
I need a royal starship to find my friend. I heard you know where to get one.
오? 어, 잠깐만. 아니, 방법이 없네.
And a surveillance state covering the entire city.
<laughs> 좋아 죽네, 좋아 죽어. 지금 죽이죠, 그냥?
Dimensionator still worked.
Clank.
Huh?
지금. 그렇지.
After him! No!
하나도 안 아파잖아.
이거요!
여긴 어디? 어, 내가 얘가 됐네.
Where are you taking me?
I was gonna take you to my hideout, but first I gotta rescue my friends with their.
그럼 이거 무기도 다를 거 아니야? 나 준비됐지? 아, 더 일찍 해야지. 더 일찍 가속해야지. 너그럽게 봐줍시다. 처음 하는 거니까. 나 벌써 광고 좀 봐야겠다. 이건 뭐야? 오, 대박이다. 야, 이거 살걸.
야, 이걸 했어야 되네. 리코셰 너무 비싸. 아이, 이제 만난다, 둘이. <laughs>
What's it?
아니, 뭔 납치범이랑 만나는 건데 뭔 소개팅이야, 얘네?
Hey! Yes, hi!
I suppose it is time to fix this mess.
무리 무리.
Okay, we have to draw him out.
아하.
So I was thinking I'd disguise myself as a robot, but with a really big...
아하, like a drawing? 뭐야, 직접 찾아온 거야?
Do you know what that sound is? Is it fear? Hope? The slow inevitability of death? No! It's me, winning. Everyone deserves a little subjugation.
응? 오, 미친! 저거 어떡해!
My first stop, Megalopolis.
When do we leave?
그래, 가자. 출발하자. 자, 얘들아, 다 같이 가자. 가자. 파우더 넌 안 돼. 너무 어려. 나머지는 다 따라와.
Right now.
Right now. Assemble. 재밌었습니다. 라쳇 앤 클랭크였습니다. 그래픽도 화려하고 액션도 재밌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액션도 좋았지만 듀얼센스의 진동이 느껴지는 게 더해져서 참 좋았어요.
그것도 맞아요. 무기마다 다른 진동과 다른 사운드를 느낄 수 있는 듀얼센스가 있어가지고 훨씬 더 이제 맛깔나게 즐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살짝 해봅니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여러분도 재밌게 봐주셨다니 감사합니다.